두 판째. 한 판이 1.2kg인데 두 판째예요. 2.4kg. 기본이죠. 소고기니까요.
지금 한 명당 600밖에 안 먹은 거야.
와, 생마늘도 먹어?
응, 수원은 마늘 귀신이더라.
매니아야? 네, 요령하게. 완전 얼굴 빨간데 혹시 우리 모르게 한잔 했어?
어? 무서워. 나도 안 먹고 있는데 치만 먹었어.
제일 마지막 거.
어. 제일 마지막에 들어온 애.
낙엽살.
아, 낙엽.
먹어봐.
누나 먹고 있는 게 낙엽살.
아직 안 먹고 있는데. 숯이 날린다.
아니?
힘들어.
응. 더워서. 너무 뜨겁네.
잠바를 벗어 자기야.
진짜 얼굴이 너무 뜨거워. 응. 얼굴 타들어갈 것 같아. 몸이 문제가 아니라. 옷 좀 빼고.
이렇게 먹으면 와사비에 코 뻥 뚫린답니다. 와사비가 맵다. 맞지? 좀 생와사비. 평소 먹던 양만큼 먹으니까
좀 맛있던데 와서 그래도. 여기 괜찮네. 아. 콧방에 쫄아가지고. 응.
줄어드는 고기들. 뭐야?
헐. 민망하게 그지없네.
식었으면 시원한 걸로 바꿔달래.
아.
다 먹었어?
까만 거 있잖아. 땡땡이 아니고.
아니 그 땡땡이 네가 얘기한 땡땡이 어떻게 생겼는지.
아, 체크, 체크.
그러니까 그 체크 뭔지 모르겠어.
그렇게 똑같이 생겼는데 그 199짜리 원피스 체크 같이 생겨 있었어.
20년 전이니까.
고기가 사라지고 있습니다.
맞네, 벌써 20년도 더 된 이야기지.
아닌데?
무국도 리필.
아니야?
우리 PC방을 대학 리즈투하고 그 다음에 아이언하고 그때가 PC방.
맞아.
짠!
응.
얼음잔. 친절해서 좋다는 제 친구의 말이. 여기는 동래소각입니다.
그냥 여기요, 이러고 주고 가고 이러는데. 맞아. 밥 먹을 때 기분 좋아진다.
젊은이라서 그런가.
어, 맞아. 그 우리 저 이름 뭐고?
맞아.
어. 아니, 그 낙지집 아주머니도 엄청 그거 하더라, 얘가.
아, 맞아.
어, 쭈꾸미집.
그 이모가 완전 친절.
그러니까 그냥 케바케인 거지 뭐.
이거 더 녹여줘.
젊고 늙고 그건 뭐 중요한 게 나이가 있고 없고 이런.
녹으면 싹 해줄게. 고기 식기 전에 고기 먼저.
맞아.
맞아, 맞아.
나 느끼해?
줄어드는 고기.
느끼하나? 고기가.
국.
짜파게티 두 개. 두 개랍니다.
어, 이거 먹고 난 거. 먹어, 먹어.
이게 짜파게티거든요.
갑자기 원인이
원이 지금 일본 가 있거든.
누나 무슨 맛 좋아해요? 라는 이런 대충 뜬금없는 얘기를.
원이 지금 일본 도착했을걸?
아니 그거는 아빠 이제 못하지.
아는데. 왜? 아이고야. 우마이봉이네. 우마이봉을.
파김치를 같이 줘요.
그래. 어, 그럼. 응.
육회랑 먹는데 나는 육회 비빔밥집 가서 고기를 익혀달라고 했어.
음.
내처럼 육회를 못 먹는 사람도 있긴 있나 봐.
아,
그러니까 그게 있더라. 익혀달라고 하면 익혀주고 애기들이나 왜 이런 애들은 약간 불고기처럼 그렇게 해서 주더라고.
음.
그거 괜찮던데 그렇게
음.
괜찮네.
먹더라고.
음.
파김치랑 같이 먹어. 고기랑 같이.
이거 뭐?
짠.
여친이랑 가?
혼자.
그래. 아, 노래가 솔로네.
어디가?
그치? 노래가 솔로야.
마지막 고기. 비벼.
뭐 참기름이야?
어, 맞아. 참기름이에요.
이게 뭐야? 하나가 이만큼.
또 시작했네, 임마, 이거.
내가 내 거 안 나오니까 미쇼핑 하고 싶으면 사고 싶으면 실컷 사본다 이렇게 이만큼. 거의 다 된 거지.
가서 뭐 할게 뭐 있던데, 이번에 혼자 가는데. 7월 달에 성진이랑 둘이 한번 더 간다던데.
그러고 이제 다시 안 가겠네.
어.
지가 갔는데 좋았겠지. 좋아도 원인은 뭐. 세 번이면 진짜 많이 가는 거 아니야?
가서 처음에, 첫 번째 갔을 때는 뭘 하지를 못하고 왔대.
왜?
아, 스트레스 받았어. 그런 거지.
솔직히 하고 싶은 대로 다 했어.
아, 나도 거의 안 먹었네, 생각해보니까.
이건 육회 비빔밥.
김효지가 라면 안 먹으니까 뭐 라면 먹을 일 없네.
짠.
다이어트하고 시작하고 나서는 약 먹고 나서 괜찮아.
난 미소리도,
근데 그 전부터는 안 먹었으니까 거의 잘. 거의 한 달 됐을걸? 우리 왜 그때 부대찌개도 라면 사리 넣자 했는데 라면 사리 넣기 전에 없어졌잖아.
맛있어요. 양념 먹을 차례네. 양념 다 올려 뿌려자게. 같이 뒤집을게, 내가.
양념도 맛있다긴 하던데.
양념 먹을 수 있지?
근데 솔직히 진짜 많이 안 먹어.
맞아.
나 많이 안 먹었어.
뭐, 안 먹은 것 같은데?
너 왜 이렇게 배불러 근데? 많이 먹었는데?
아까 고기랑도 먹고 파김치랑도 먹었.
사진이 늦게 올라왔나 보네. 그 외국이라서.
외국인들은 원래 좀 더 느리다 이거 타이밍.
음. 음.
짠.
오사카 가면 뭐 하지? 그냥 관광, 그냥 거기 그 거리를 돌아다니는 건가?
그렇지.
니 가봤어?
애들 오사카 클럽 가던데?
이제 클럽 안 들여보내줄 테니까 그런 거 생각 안 해야지.
우리 안 들여보내주나?
몰라, 그냥 왠지 가기 미안한 나이. 나는 당사도 한 번도 안 가봤는데.
아니다.
난 우리 20대 때 간 게 다야.
어디를?
클럽을.
어.
해운대 거기도 20대 때. 20대 때 갔어.
난 클럽 한 번도 안 가봤어.
근데 난 원래 클럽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난 나이트가 최대, 클럽은 내 최대.
클럽 20대 초반에 많이 갔어. 그땐 재밌었는데. 체질이 아니라고 하기에 김혜주 내랑
근데 나는 그때도 얘기했었다. 클럽보다 나이트가 더.
클럽이 너무 복잡해.
응.
그때 요새는 모르지만 그때는 발 디딜 틈이 없었다. 자리도 따로 없고.
아, 클럽이?
거기다가 난 제일 싫었던 게 담배.
맞아, 그때 안에 담배 피고 막
담배랑 부비부비 때문에 싫었어.
아.
나 모르는 사람 내한테 그렇게 하는 거 싫어.
김효지 몸에 손대는 거 싫어하잖아.
완전 싫어. 도망다니. 나는 내 춤추러 왔는데 계속 달라붙어서 도망갔다니까. 그리고 그때는 인간들 똥매너라 가지고 내가 도망가면 안 쫓아가는데.
아이씨, 내가
보여가지고.
고기를 일로 빼볼게.
양념 고기.
아니 어차피 올려 그거 해주잖아.
이제 다 익었으니까 빼는 거지. 엄마야.
맛있게 드세요.
고맙습니다. 이제 이런 거 다 일회용 쓰는 거야, 이런 거는 맞지?
그럼
응. 아.
고기 엄청 부드럽네.
어.
남으면 포장해준다네, 자기야.
뭐를?
고기를.
거기 포장해갈 그게 있나? 그냥 다 먹고 치우면 되지.
아니, 자기 못 먹겠으면 양념 싸가면 되지.
이미 얹었어.
도로 주스면 되지. 자기 다 먹을 수 있어?
아, 그럼?
고기 많이 안 먹어?
그럼 자기 비빔국수도 먹을 수 있어?
비빔국수?
그건 안 될 것 같아.
또 얼마나 나올지 몰라가지고.
일단 내가 몇 젓가락 먹긴 할 거야. 만약에 시키면.
뭐 다들 한두 젓가락은 하겠지, 비빔국수.
아니, 승인 내가 봤을 때 배불러서 못 먹을 것 같고. 자기랑 내랑 둘이서 해치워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끝났어? 응.
근데 온 김에 왠지 먹어보고 가고 싶어. 내가 여기를 자주 올 것 같진 않아.
진짜 안 오겠지.
<laughs> 들킴.
여기가 맛이 있고 없고를 떠나서 거리가 사실 우리가 올 그건 안 해.
맞아.
응.
그냥 먹어. 네? 비빔국수? 아니, 비빔국수 하나는 비빔국수 빨리 시킬 거야.
이거 익는 동안 나올걸?
오래 걸리더라. 짜파게티 음식이 별로 빨리 나오진 않는 것 같거든.
맞아.
아, 그래? 난 아까 되게 금방 나왔다 생각했는데.
이제 손님 없어서 좀 빨리 나오지 않을까?
몰라, 제일 처음 나는 미국 사람 나온 것 같은데.
아, 그래? 우리가 그걸 봤나봐. 그 엘리자베스 올슨 나오는 거.
그건 누군지 몰라.
모른대.
어쨌든 영화였는데.
알 수가 없.
이거 2014년 이거 봤어.
아. 비벼주세요. 비빔국수거든요. 비벼 비벼 비빔국수. 시원시원하게 비벼줘요. 네. 양손으로 비벼야지. 왼손으로 비비고 오른손으로 비비고.
쟤는 젓가락으로 비비거든요.
그 사람은 뭐 맨손으로 비비겠나? 뭐 달라고 한다고? 잠깐. 손으로 비비게. 아하.
김이 엄청 많이 들어있네.
자기는 비비는 게 아니라 국수를 돌리고 있나. 한번 면을 이렇게 쭉 들어서 풀어줄 생각은 없고. 그렇지. 반만 들어서 자기가 들어야지. 그렇지, 그렇지. 그래야 풀리지. 자기는 계속 비비라니까 돌리고 있네. 자기 평소 때 도대체 비비는 건 어떻게 비벼 먹을 거야? 계속 돌리고만 있네.
여기서 봤을 때 전혀 당최 비벼지지가 않아.
엄청 잘 비벼졌어, 근데 하지만 실제로 보면.
진짜?
응, 먹어봐.
우왕.
기가 막혀.
이것도 먹을 건데. 짜잔! 비빔국수!
설정이 그 예전에 초기 설정 당시에 너무 설정이 너무 이상해서 동상 비과학 대전에서 나왔었는데, 그 동상 비과학 대전이 뭐냐면은 왜 영화나 만화에서 나오는 장면 혹은 설정 가지고 과학적으로 말이 되냐 안 되냐 뭐 그런 거를 적어놓은 책이 있었단 말이야. 가령 예를 들면 왜 우리 알프스 소녀 하이디 보면은 그네 타는 장면 나오잖아, 나무에 해가지고. 그러면은 그렇다고 이렇게 하면은 바닥이 이렇게 저 멀리 이렇게 전면 다 보이는 그런 장면이 있는데, 하이디가 타고 있는 언덕에서 그렇게 보이려 그러면 나무 높이랑 뭐 이렇게 애가 스윙하는 속도랑 뭐 이런 걸 막 설명하는 이상한 그게 있었단 말이야. 거기 고질라가 나왔는데, 일단 고질라가 너무 무거워서 자기 몸을 지탱할 수가 없대. 우리
다 그렇게 설정한 대로라면 사이즈가.
그리고 고질라 속도가 너무 진짜 빠르단 말이야. 그 직각으로 되어 있는 코너를 고질라가 돌 때 어떻게 되냐면은 원심력 때문에 사람이 이게 고질라 몸이 밖으로 안 밀려나게 뛰려면은 땅의 반 정도가 이렇게 묻혀야 이렇게 돌 수가 있대. 너무 빨라가지고. 하여튼 그런 희한한 걸 다루는 책이 있었어, 예전에. 진짜 재밌게 봤는데.
영화로 본 사람들이 너무 진지하다고 쓸데없이.
맞아.
Sacheon Jjapagetti 2개랑 초밥이랑 초밥 14피스랑 모밀국수랑 비빔국수 한, 맞나? 손가락 5개?
거의 6인분 정도 되지 초밥 14개 있으니까.
신나게 먹어.
그래도 오늘은 수호가 된장에 밥을 안 먹어서 그래.
지도 먹고 싶어도 배가 너무 부르네.
근데 뭇국을 거의 2접시 막 이렇게 3접시 이렇게 먹으면.
근데 그게 접시가 많지, 양이 많지 않았어. 이게 얕아가지고 고기 양이 그렇게 내가 많이 퍼먹는 거 아니야.
맞아.
근데 뭇국도 다 먹었어. 뭇국 어쨌든 이거 두 그릇만 해도 솔직히 다른 데 뭐 국밥집 가면은 국 두 그릇은 되겠다. 아무튼 양 줄었을까봐 걱정은 안 해도 돼. <laughs> 충분히 먹었어.
줄으면 좋은 일이지.
와.
소주 먹을까?
하고 김효지랑 나랑 둘이서 그 늦은 시간까지 이거 다 해주고.
그리고 그 뒤에 한번 행사할 때 효지 일찍 퇴근하고 내가